네, 보도국입니다. 이월 들어 첫 번째 맞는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는 사실상 설 명절이 시작됩니다. 명절에는 멀리 떨어져 살고 있는 가족들을 오랜만에 만나 기쁨을 나누는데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이런 명절이 더 외로운 이웃들도 적지 않습니다. 다가오는 설 명절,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은 없는지, 그들의 힘들고 외로운 마음을 채워줄 우리 이웃들의 정성은 얼마나 어떻게 전달될 수 있는지 등을 지역별로 점검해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 수원 지역에서 발생한 전세 사기 피해로 지금도 수백 명의 피해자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산시 선부동 지역에 거주하는 백삼십여 대 세입자들도 자신들이 살고 있는 주택이 갑자기 경매에 넘겨지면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처지에 놓였다고 하는데요. 안산 지역 전세 사기 피해 상황과 피해 세입자들의 구제 방안은 없는지 등을 자세히 취재 중입니다. 네, 지난달 화성 지역 위험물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해 인근 평택시 지역의 하천이 심각하게 오염됐는데요. 평택 시민들이 위험물 관리에 소홀해 평택 지역까지 피해를 입힌 화성시와 정부의 하천 오염 피해 해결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 소식도 준비 중입니다. 우리 지역 유일한 지역방송 채널 Btv 뉴스는 우리 지역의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과 주민 여러분의 권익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